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하는 아내입니다. 여러분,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올해가 딱 40이 되거든요. 40이 되면서 조금 이제 나도 신경을 써야 하겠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바로 피부예요. 건강도 건강이지만 이 피부가 거울을 볼 때마다 조금 더 관리를 해야겠다, 신경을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더욱이 지금 날씨가 엄청 건조하고 춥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세안만 하고 나와도 피부가 정말 쫙쫙 당기면서 정말 그런 거 아시죠? 가뭄에 이렇게 쩍쩍 갈라진 논처럼 지금 제 피부 상태가 그런 상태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윤세아 씨가 광고하는 천수윤진 한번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하나하나 어떤 제품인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수윤진 제품은 국내 최초 녹용줄기세포 배양액을 함유하고 있는 프리미엄 화장품 천수윤진이에요. 주름 개선과 미백까지 이중 기능성 화장품으로 제가 사용해보니 정말 이건 확실히 다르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매년 잘라내도 다시 자라나는 녹용의 자생력과 장생을 상징하는 적송의 잎에서 추출한 소나무 잎 추출물을 함유해 피부 자생력을 키워주는 천수윤진입니다. 주름과 미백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는 이중 기능성 화장품이에요. 스킨, 세럼, 에센스가 결합된 세럼으로 세안 후 수분 손실 없이 빠르게 영양을 공급하여 매끈하고 정돈된 피부로 가꿔준다고 해요. 제가 한 번만 펌핑을 했는데 완전 윤기가 용량이 꽤 많은 편이라서 여러 번 넉넉하게 발라주시면 충분한 보습 케어가 가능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천수윤진 크림밤이에요. 용량은 45ml고요. 크림과 밤이 결합된 제형으로 쫀쫀함은 물론 고농축감의 텍스처로 밀도 있는 보습 및 영양을 공급해준다고 해요. 이 제품은 여름철에도 끈적거리지 않고 속부터 촉촉하게 탄력 있게 가꿔준다고 합니다. 아침에는 가볍게 한 겹 바르면 좋고요. 저녁에는 도톰하게 두 겹 더 발라주면 더 풍부한 보습 케어가 가능한 천수윤진 크림밤이에요. 밤 제형이라서 피부에 살짝 올려놓으면 스르르 하고 피부 속으로 흡수되는 기분인데요. 살짝 발라봤더니 역시나 수분감 충만입니다. 이건 천수윤진 스페셜 크림밤 마스크예요. 한 세트에 5매가 들어가 있고 한 장에 크림밤이 무려 16g이나 함유되어 있어요. 크림밤 3분의 1 용량을 듬뿍 담은 럭셔리 마스크팩이죠.
천수윤진은 심플하고 스마트 3단계 스킨케어로 복잡한 스킨케어 단계는 줄이고 밀도를 높여 보다 탄력 있는 피부를 완성해준다고 해요.
액상 마스크가 아닌 크림 코팅 타입의 마스크팩이라 흘러내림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녹용 줄기세포 배양액에 소나무잎 추출물, 그리고 끝이 아니에요.
천수윤진 스크럽폼 마스크팩 천수애진 S 키트 증정 행사는 2021년 1월 31일까지니까 서두르세요.
송로버섯 추출물을 함유해서 지친 피부에 활력을 선사해주는 천수윤진입니다. 그럼 네 번째 제품은 천수윤진 스크럽 폼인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용량은 100ml고요. 5가지 곡물로 만든 천연 무색스크럽으로 자극 없이 각질을 제거해주고요. 매일 세안해주는 것만으로도 모공 케어와 피부 결 정돈까지 가능한 제품이에요.
천수윤진은 심플하고 스마트 3단계 스킨케어로 복잡한 스킨케어 단계는 줄이고 밀도를 높여 보다 탄력 있는 피부를 완성해준다고 해요. 천수윤진 스크럽폼 마스크팩 천수애진 S 키트 증정 행사는 2021년 1월 31일까지니까 서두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